간다. <laughs> 나와. 이거 왠지 링크다. 아! 안 쳐. 그냥 갈래, 나. 야, 빨리 해. 나 필요 없어. 해. 빨리 해. 여기서 링크 나오는 건가? 나봐. 빨리 열어. 가, 가. 아! 열어라. <laughs> 나 안 열 거야. 알아서 해. <laughs> 갔다 와. 나와. 뭐야? 뭐지? 아이, 멍청아. 오른쪽 게임이야. <laughs> 어디 가는 거야, 씨. 망했다. 뭐지? R 위? 나와. 나와, 나와, 나와. 내려놔. 누구 하나 이제 칼로 찍을 거야. 분명히 찍을 거야. 그럼 내 거야. <laughs> 아, 세이브네? 이거 방패다. 뭐지? 아래? 나봐. 왜 그래, 뭐해? 나와. 나와. 너 찍는다? 이거 리셋물인가? 오케이.
찔러. 나와. 가서 하고 와. 몰라, 이쪽인 것 같아. 거기 쓰는 거 아니야, 얘들아. 왼쪽에 있어. 나 안 해. <laughs> 빨리 쏘고 와. 왼쪽에 있어. 얘들아, 왼쪽에 있다고. 아, 진짜. 나와, 나와, 나와. 나와. 이쪽 아니야. 나와. 쏘라고, 얘들아. 간다. <laughs> 바이. 후. 존버는 승리한다. 좋아. 나와. 저 못 먹어. 아. 어디까지 가? 어디까지 가? 이거 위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? 파이프 먹으러? <laughs> 왜 멍청한 녀석들. 안 돼! 버섯 먹고 가자. 뭐야? 뭐지? 무서운데 좀? 나와.
아니야, 이거? 뭐야? 어? <laughs> 이거 뭐야? 마리오 어떻게 된 거야? 버섯 먹고? 나봐. 나봐. 이거. 뭐야? 아! 안 돼! 안 돼! 저거 타는 거 아니야. 이럴 줄 알았어. 괜히 수수께끼 아니야, 이거. 이거 안 넘어와지네. 어차피 피 끝나서 천천히 해야겠다. 버섯 줘, 빨리. 버섯. 쿵이 내려가고. 앞에 아무도 없다. 이거 먹고. 코파 에반데. 나이스! 뭐이 도와. 혼자 가는 건데.
Yes, I'm a winner.
아, <laughs> 아, 진짜. 잘못해서 활행아.
어? 아, 이런, 야, 얼음에다가 이걸 갖다 놨어? 어, 이거 어렵다. 버섯도 없네. 이거 천천히 해야 된다. 왜 나 잡으려고? 화났네, 파르기. <laughs> 와, 이거 너무 어려운데? 렉도 좀 있고. 와, 이거 계속 try 하는 수밖에 없다, 그냥. 딱대. 간다. 우와, 우와, 우. 뭐지? 이거 뭐죠? 어떻게 하는 거지? 어떻게 하는 거지? 지금까지 불이 안 들어갔는데? 뭘까요? 설마 이거 서로 머리 밟고 넘어가라는 거 아니지? 아닌데? 어? 저 밑에 큰 불 가거든요? 지금? 저 빨리 가야 된다. 넘어가야 돼. 나와! 어떻게 된 거야? 버텨야 되는데, 이거 버텨야 될 것 같은데요? 아우! 큰 불이 다 왔을 때, 저기, 뭐야, 그거 같이 가야 되는 것 같은데? 온다, 다시 오네요. 큰 불이 갔을 때 폭탄 근처에 있으면은 불이 붙는다, 이건가? 가려면 시간 좀 걸려서. 간다, 간다, 간다. 아! 안 돼, 제발. 안 돼. 나 분홍이, 분홍이. 뭐야? 안 터졌나? 아! 아. 열렸는데. 이제 가기만 하면 되는데. 열렸는데? 방금 열렸는데? 죽어라, 파랑. 아, 뭐야? 아, 미끄러졌어. 죽어. 다 죽어. 빨리 죽어. 빨리 다 죽어. 통과만 하면 되거든요, 이제.
으악! 렉! 그 내 거야! 아, 누구 들어갔는데? 뭐야, 이거? 어떻게 한 거지? 아! 아, 이거 먹으면 끝인 것 같은데? 아, 렉이 좀 있어가지고. 물론 없어도 못 먹었을 겁니다. 아! 아, 이거 얼음이라 더 힘드네, 이게. 죽어. 파랑이 죽어. 어, 죽었다. 아니, 나 위에 있다. 통과했는데? 아, 이거 그냥 가면 안 된다. 마리오 죽었다. 파랑이 죽어, 빨리. 파랑이 버티고 있는데? 죽은 것 같은데? 죽은 소리 났어. 아! 아! 방법 알았는데, 큰일 났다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뭐야? Hi? 뭐야? <laughs> 통과하면 됩니다, 이제. 침착해. 어! 어! 맨 꼭대기인가, 내가? 나와. 얘들아, 이거 눌러야지. 빨빨빨. 빨리 간다, 간다. 좋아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? 뭐야? 오! 이거 되나? 뭐지? 이거 뭘까요?
들어가는 건가? 아닌데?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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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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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좋아. 너가 이겼다. 빨빨빨빨. 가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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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다. 이거 뭐죠? 활로 먹는 거야? 좋아. 오! 난가? 나다! <laughs> 아. <laughs> 어, 뭐야? <laughs> 날먹맵이었네. 이거 뭐였지? 아! 아, 이게 이렇게 되나? 뭐지? 천천히 가. 뭐지? 뭐지? 안 돼. 옆에 뒤에 따라오던 죽었으니까 빨리 들어가. 이거 세이브도 없었는데? 와! 좋아. 3연승. 난 기다려주지 않는다.
안 눌러. 아, 눌러. 가서. 뭐야? 수수께끼라고 했으니까 들어가는 거 아닐 것 같아. 난 너무한다! 어이씨. 나와. 이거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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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 <laughs> 다들 똑같은 생각이야. 잠깐만. 쟤 다 먹고 오른쪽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? 아, 쟤 다 먹고 못 나오는구나. 아, 이거 쟤 다 먹고 와야 된다. 쟤 다 먹고 무사히 통과해야 돼. 나 루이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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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이지. 루루루루루. 아, 좀. 나와. 아! 세이브 갔어, 그래도. 내 거야, 내 거야, 이것도. <laughs> 이거 누르고 왔어야 되나? 눌렀다. 나이스. 뭐야? 나이스. 제발! 제발! 히히! 그런 거 없어. 나와. 그거 왜 안 들어가냐고. 음, 나와. 아! 이거 뭐지? 넘어가. 좋아, 좋아. <laughs> 뭐지? 아, 오케이. 1, 2, 3, 4. 아, 파이프가 있었어?
뭐야? 뭐야? 아, 이거. 아, 제발. 너무 잘하는 것 같은데, 애들? 내가 1등인가? 제발! 제발 1등! 제발! 1등이네? 아무도 없었다. <laughs> 아, 아. 뭐야, 이거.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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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! 끝났지? 나이스.